야, 상추밭에 이게 뭐야? 죽순이 이렇게 많은 거야? 죽순, 너 때문에 오늘 돼지 한 마리 희생시켜야 되겠다.
웰빙 농부황소TV.
예, 대나무밭 인근이라서 여기 상추밭에 대나무 죽순들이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. 예, 이런 것들은 가늘어서 식용으로 먹기에는 양이 너무 적어요. 이런 것은 액비통으로 들어가고, 그래도 최소한 이 정도는 되어야, 예, 먹을 수 있는, 예, 그런 양들이 나오죠. 아직은 조금 적어요. 조금 더 크면은 딱 맞는데, 그래도 오늘 저녁 창거리가 없어서 요놈을 오늘 저녁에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. 죽순 채취는 그냥 이렇게 부러뜨리면은 부러집니다. <clears throat> 예, 뭐 그렇게 굵진 않은데 이 정도만 해도 제가 뭐 한 끼 먹는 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예, 죽순과 함께 이렇게 상추도 몇 입 뜯어서 함께 돼지고기랑 같이 먹으면 좋겠네요.